에이크 에이크 필.
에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삐롱 클인데.
이러고 삐 이러고 삐 조심해.
이커폭 안 맞았어.
쇼빵이 쇼빵이. 삐롱 다운해. 쇼... 야 삐롱 존나 많아. 삐롱 셋 삐롱 셋. 쇼빵이네 삐롱 둘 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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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중 가는 중.
레일리 필 레일리 필 라스트.
어이구 뭐야.
구데기 필 라스트 구데기 필. 내가 잡을게. 내 밸런스니까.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막았다. 가보자. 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니 에이개가 뭐야?
나이스. 형 나 나 설 한 번만 주면 안 돼?
할게.
삐설 중이야. 삐설 중 삐설 중
야 설대 설대.
팔아야 돼.
피 오십 피 오십.
아니.
팔 두고 팔 두고. 보여 보여. 수진이 형 보여.
아 제발! 진짜 왜 이래 오늘.
삐 뚫었는데.
아니 근데 삐 뚫었는데 우리 레이드와 A 세 명이잖아 티치야.
센칠자 센칠자 얘 농구잖아.
이게 무빙이야.
어?
어 뭐야 A 거 좆됐다. 잠깐만.
어?
벌레짓 했네? 벌레가 벌레짓 했어.
아니 저 왜 그러는 건데? 너, 너 에이스 할 거지?
어, 형 아무 때나.
나, 나 센 언니 갈게. 아니, 치치 스나야, 치치 스나. 나 센 언니 가줄게, 내가.
아니, 형이 스나 할래? 내가.
너 라플 못하잖아. 센, 센필, 창, 창필, 공평필.
매점 간거 아니야?
아니야, 안 갔어, 안 갔어. 공평필 다운이야.
비렁클. 비렁클이야.
에방 스나 있다. 에방 있어?
에방 다운이다, 이거, 에방. 갈문포, 갈문포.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에방 둘이야, 에방 둘 이상.
뭐야, 내추럴 라플인데?
어, 쟤 바보야, 바보.
창, 창, 창,
창, 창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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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토필. 나이스. 어, 씨엠비, 야, 창, 창 있는데, 형. 창 있는데, 병건아. 창필, 창필. 와, 쟤 개무사, 창필. 내추럴 필. 나이스.
언더패스. 언더패스 하나. 언더패스 하나. 언더패스 있어.
창 온 거 없어. 나이스, 일, 이.
언더패스 아직 있는데?
<laughs> 칼빵 났는데?
에방 스나, 내추럴, 에방 스나, 에방 스나,
어, 스나 주웠다.
개보해줄게 원하다.
위티 센전에 매점 스나 레일리면 막을 사람 없다.
삐롱 삐롱 삐롱.
있어. 나이스. 얘 B방 스나 간거 조심. 에방 없다. 나이스. 그렇지. 해주잖아. 갈문 하나? 갈문 하나?
하나 넘어갔어.
갈문 하나?
둘, 둘, 둘.
갈문 하나? 갈문 다운, 갈문 다운이야. 그렇지. 어. 편안하게 막아.
어 매점 이로포 형 말해줘.
어 아니 없었어. 나한테 안 보였어.
에방
이런 캐리야.
에방 피타길 공평이 숫자 일이야. 반샷.
어. 아니 야 이거 말해주지.
창문 필.
가는포.
나 걔랑 안 봐?
아니 씨발 지는 말 안 해주면서 나한테만 말해달래. 존나 이기적인 새끼가 아니라 아주 잘하는구만. 나이스 나이스.
야, 저거 잡지.
불병 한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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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십 에방 피오십 에이설 때 나이스. 에방 피오십 에방 피오십 한명 해체 나이스 해주잖아.
현민 이걸 잘하네.
일리야 현석이 센전이 편하냐 내가 편하냐?
진짜 구라지. 내가 권총으로 봐도 형보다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
따오자 따오자 따오자. 아 근데 내가 아 근데 내가 너한테 스나 양보해줬잖아 일리야.
걸렸다. 언더패스 둘이었어. 다 걸렸어 오른쪽. 언더패스 둘이야. 우리 체크. 보지. 대구 사운드 대구 사운드 대구 사운드.
피쇼디만 봐줘. 피쇼디만 봐봐.
봐야 돼.
에방 샀다.
배고 보여.
대난 너징그. 다시 공기 남길게요. 매점 플레이 보고 배워.
삼거리 지르는 거 몰라.
체크 사이가 체크 사이가 맞다. 에이설 때 에이설 필 다운.
잘못 다운해 창.
창패스 보는 중.
창방도
창땅 창땅 창땅. 에방 에방. 갈문 갈문 갈문. 에방 클 에방 클.
이게 간거 같은데?
아니야 이겨보자 형들. 쟤네 뭐 별거 없어. 아니 뭐야 일자월 미안. 아니 어.
근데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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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B방들 B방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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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이 에쇼다래 에쇼다래라.
아 단판 가자. 우리 안 돼? 아.
어우.
아 씨발 그냥 때려 아깝다 씨발 잘해도. 아, 아 진짜 짜증난다.
대박.
와우! 이게 위티? 제발, 아, 나 선 한 번만 제발 현민아 제발 진짜 부탁할게.
나나 뒤 뒤
양보한 게 형 세 개야.
나 세 개나 갔다.
일 등이네.
폭 빠지면 현성이 지를 거야. 더 까봐. 까봐.
기다려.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
일 밀리 하나, 일 밀리 하나, 일 밀리 하나.
나이스 나이스. 이단설 이단. 어야 삐안 삐안 스나 뭐야 삐안 스나 삐안 스나.
올라왔다, 올라왔다.
낙거자 형 한 번만 저 현성이 형.
아니 아니
라카만 봐, 라카만 봐, 라카만 봐, 라카만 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형 손 좀 먹자. 너 많이 먹었다. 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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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카. 아 못 보겠어. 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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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야, 라커설인 거 확인됐다, 쟤.
나이스.
안 맞았어.
아.
쌀방 있지.
중길, 아, 중길 개끝 쪽에 스나라. 그리고 적배.
몽설 제대로 했어?
그리고 적배.
어 제대로 했어. 아, 어 제대로 했어. 제대로 했어. 제대로 했어.
나 빠져 있을게.
아 빠져있어봐.
폭 하나 있는 거 조심하고. 폭 빠졌다. 얘네 폭 없을 거야.
들어갔다.
하나 더, 하나 더, 폭 하나 더. 호야, 그쪽.
죽다 넣었다. 죽다 넣었다.
야,
이거 없다. 어디야? 중팔이 A였는데?
어디지?
저 곧, 곧 블레예요. 다 이겨야 돼 지금. 이 새끼 왜 여기 보고 오냐? 야 진짜 씨발 어이가 없네. 아 방금 갔잖아.
와 뭐야?
방콜 들어와. 나 위티야.
나이스.
와 처음 봐.
아이코스나.
아니 내가 죽어. 아.
아. 한 번 더 올려줄래? 올려줄 수 있나 이거?
어, 내가 내가 올려줄게. 내가 올려줄게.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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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 마리 삐롱 오백 마리.
삐삐삐삐삐.
제발.
나이스. 하나 더 쓰사고.
제발. 나이스! 아, 나, 나,
오빠 오빠 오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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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십 킬로 십 킬로 십 킬로.
나이스. 진짜 형 다 해주고 있다, 제발. 나이스, 나이스! 아, 형들 미안, 미안 말려가지고, 어, 말려서 미안해. <laughs> 어, 좀 많이 말리네. <laughs> 아, 좀 말리네. <laughs> 이래서 가티 가티 하는구나. 으잉.